아, 저 날, 날쌘 돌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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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, 무서워. 아, 걸렸다. <laughs> 아유. 뽀뽀야. 아까 형아 봤을 땐 뽀뽀가 먼저 있었는데 또 요놈 새끼가 올라왔구나. 애기! 너 왜 형아 자고 있는데 또 올라갔어? 제주 오 킬로그램야. <laughs> 애기 밥 시간 안 됐다고 글쎄. 가을아, 뭐라고 해봐. 훈영한테, 아니 저기 탄영한테. 제 밥 시간 안 됐잖아. 응? <laughs> 또 괜히 그런다 또. 지 배고픈 거랑 가을이가 뭔 상관이라고 맨날 가을이한테 저래. 애기! 야, 아주 발로 아주 차고 난리가 났어 아주. 가을아, 너 쫓아다니다가 또 한 대 맞아. 어? 또 한 대 맞아, 가을아. 가지마. 네가 그런 거잖아. 가을인 잘못이 없다고. 아니 왜 일 인 소파니까 니네들이 들어가기가 힘들지.